조직위 팀장님 모시겠습니다. 김정은 괴뢰 정권의 대변인 노릇 문재인은 천안함 폭침에 대한 입장을 밝혀라. 행동하는 우파 정당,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정당, 우리공화당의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조상호 전 부대변인이 방송에서 천안함 함장이 자기 부하들을 다 수장시켰다라는 천인공노할 막말을 하였다. 심지어 그분은 승진했다고도 말했다. 천안함 폭침 사건은 북한 잠수정의 어뢰 공격에 의해 선체가 반파되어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던 사십육 명의 천안함 용사가 전사하고 수색작전 중 한조호 준위가 순직한 북한의 명백한 도발인 것을 전 세계가 알고 있는데 집권여당의 전 부대변인이 천안함 영웅과 대한민국 국민을 상대로 도저히 있을 수 없는 막말 도발을 한 것이다. 문재인 정권이 국민 몰래 천안함 재조사를 추진하려다 들키더니 이제는 방송을 통해서 북한이 아닌 함장 책임을 떠낸 것이다. 나쁜 의도를 가진 계획적 도발이 분명하다. 문재인 정권과 더불어, 더불어민주당이 이제 완전히 맛이 갔구나 하는 분노하는 국민의 목소리가 하늘을 찌르고 있다. 그동안 문재인은 공식 석상에서 천안함 폭침을 북한 소행이라고 말한 적이 없다. 심지어 문재인은 현충일 추념사에서 오 년 내내 북한의 침략 책임에 대해서는 말조차 꺼내지 않았다. 오히려 문재인은 천안함 폭침 주범인 북한 김영철을 불러서 국빈급 대우를 했고 강원도민의 땀과 노력으로 쟁취한 평창올림픽을 평양올림픽으로 전락시켰다. 문재인은 국민의 따가운 질책과 분노에도 굴하지 않고 김정은 수석 대변인 노릇을 계속, 계속하고 있다. 문재인 정권은 김정은 독재자가 북한 주민에게 자행하고 있는 인권 침해와 만행에 대해 삼 년 연속 유엔 인권이사회의 북한 인권 결의안 공동 제안국에 불참한 것도 모자라 박근혜 정부가 힘겹게 마련한 북한 인권법을 완전히 무력화시켰다. 오죽하면 유엔 북한 인권 특별보고관이 유엔 인권이사회에서 공개적으로 문재인 정권의 북한 인권법 문제기를 비판하는 사태가 벌어졌는가. 지금 문재인 정권은 천안함을 우발적 사고라고 했던 사람을 통일부 장관에 앉혔고 대부분의 고교 교과서에는 천안함 폭침을 언급조차 하지 않거나 북한 도발로 희생된 서해수호 영웅에 대한 내용을 삭제하거나 축소하였다. 이제 문재인이 천안함 생존자와 유족들에게 명백하게 천안함 폭침에 대한 입장을 밝혀야 한다. 문재인과 집권여당은 북한 김정은은 괴뢰 정권의 대변인 노릇을 즉각 중단하고 천안함 용사와 유족 그리고 생존 영웅들에게 무릎 꿇고 사과해야 한다. 또한 조상호 더불어민주당 전 부대변인이 쏟아낸 막말에 대한 재발 방지 대책을 공개적으로 밝혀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문재인은 북한 김정은 괴뢰 정권의 진짜 대변인이 되는 것이다. 문재인은 지금 당장 북한의 천안함 폭침에 대한 입장을 국민께 공개적으로 밝혀라. 문재인은 지금 당장 북한 김정은 괴뢰 정권의 대변인 노릇을 중단하라. 문재인은 지금 당장 국민의 입에 젓가락 올리는 대북 전단 금지법을 중단하라. 문재인과 더불어민주당은 지금 당장 천인공노할 막말을 쏟아낸 조상호 더불어민주당 전 부대변인에 대한 징계와 재발 방지 대책을 즉각 마련하라.